안녕하세요. 카드 설명서 읽어주는 남자 김카박입니다. 오늘은 Simple Life 하나카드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건은 심플한 라이프를 위한 카드입니다. 연회비는 국내 전용과 유피아이는 만 오천 원, 국내 겸용 비자, 마스터, 아멕스는 이만 원입니다. 제공되는 서비스를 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두 가지 서비스 중에 본인이 하나를 선택하는 카드입니다. 먼저 심플 서비스 카테고리를 보겠습니다. 심플 서비스를 선택했을 때는 국내 일시불 할부 이용 금액의 영 점 칠 퍼센트가 청구 할인이 됩니다. 전월 사용 금액 제한이 없고 이용 횟수에도 제한이 없고 할인 한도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할인 대상에서 제외되는 가맹점은 국세, 지방세, 공과금, 상품권, 선불카드 충전, 도시가스, 기프트카드 구매, 대학교 등록금, 아파트 관리비 이용 금액입니다. 다음 라이프 서비스를 선택했을 때는 통신요금 자동이체 가맹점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에스케이텔링크, 씨제이헬로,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현대 에이치씨엔, 딜라이브, 엔엑스텔레콤 등등의 통신 삼 사를 비롯해서 알뜰폰 사용 시 자동이체를 했을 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렌탈요금 자동이체 가맹점 청호나이스, 코웨이, 쿠쿠, 쿠첸, 바디프렌드, 교원웰스, 리얼렌탈, 에스케이매직, 에스원 세콤, 바로렌탈, 제너럴네트, 오테캐리어 등의 여러 렌탈 회사들에서 렌탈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월 통합 할인 한도를 보면 지난달 실적이 삼십에서 팔십만 원 미만은 만 천 원, 팔십만 원 이상은 만 오천 원입니다. 라이프 서비스는 서비스 대상 매출 접수순으로 적용되고 할인 횟수와 상관없이 월 통합 할인 한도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결제된 회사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할인이 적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서비스 제공 기준을 보겠습니다. 심플 서비스 선택 시에는 전월 실적에 관계없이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본인 카드와 가족 카드 이용 실적 할인 한도는 합산되어 제공이 되고요. 라이프 서비스 제공 시에는 아까 통합 할인 한도 표에서 봤던 것처럼 지난달 실적에 따라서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지난달 실적에서 제외되는 항목은 국세, 지방세, 공과금, 상품권, 선불카드 충전, 기프트카드 구매, 도시가스, 대학교 등록금, 라이프 서비스 대상 이용금액입니다. 할부 사용권은 사용월의 사용금액으로 전액 합산 처리가 되고 본인 카드와 가족카드 이용 실적 할인 한도는 합산되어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내가 선택하는 혜택에 따라 완전히 다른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재미있는 카드인 것 같네요. 이 카드의 서비스는 하나카드 고객센터를 통해서 월 일 회 변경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서비스 변경은 신청하신 다음 달부터 적용됩니다. 오늘은 Simple Life 하나카드 설명서를 읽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